우후. 야, 차 소리 봐! 엔진 소리! 야, 치지 마! 야, 이거 내가, 이게 제가 좀 잘하죠, 이거. 잠깐만, 나 라스베가스 가야 되는데? 왜 이딴 걸 하고 있지? 뭔가 라스베가스에서 상당히 멀어지는 느낌인데? 아, 됐어. 브론즈 땄으니까 갑시다. 잠깐만요, 크루님들! 크루님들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. 대기 타세요. 미션을 깨면 이렇게 되는지 몰랐어요. 웬 시골이 나오네? 아, 내 차! 아, 내 차 똥 밟았어! 헤이릉. 준비, 시땅. 와, 야, 옆에 바퀴 봐. 우와, 저 바퀴 뭐야? 바퀴 뭐야, 저거? 아, 잠깐만, 바퀴 보다가. 아니, 저기요. 이건 아니지. 아, 나 다리 못 건넜어. 천천히 갑시다, 님들. 저 차 꽂은 거 이해해주세요. 님들 차가, 님들 차의 3분의 1이 제 차예요. 능력이. 뭐야, 차 바뀌었어. 같이 갑시다. 누가 쳐서 미션 걸림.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, 사람들 다 깡패요.
아이, 뒤에 소리 봐. 아니, 저기요. 안 되겠다. 야, 한 줄로 따라오게 시켜야겠다, 진짜. 아, 내 뒤에 쓰셈. 다 내 뒤에서. 왜 유로트럭처럼 이게 일렬로 가야겠어. 저 앞에 뭐지? 코어 한슨스? 뭐야? 뭐야? 이분도 내 방송 보는 사람인가? 아, 뒤에 쓰네? 옆에, 에리얼 HD님, 뒤에 쓰세요. 다 내 뒤에서, 이거. 알았어, 2등 자리 줄게. 아, 뭐야. 아, 굳이 또 꼴찌를 고집하시고. 아, 준비되셨습니까? 자, 우리 구호 한번 외칩시다. 대한민국! 뭐야, 스쿨버스 뒤에 뭐야? 자, 갑시다. 우후. 오씨, 뒤에 왜 이렇게 무섭지? 따라오는 게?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제대로 갈게요. 앞만 보고 가야겠다. 너무, 너무 뒤에 무섭다. 무법자야. 야, 한 명이 호른 하면은 뒤로 전달해주기. 시작! 엔진 소리 때문에 뒤에 호른 소리가 안 들려. 다시 한번 시작! 뭐, 알아서 잘 하겠지? 잠깐만, 뒤에, 뒤에, 뒤에 낙오자, 낙오자, 낙오자. 치지마, 치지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우린 낙오자를 만들지 않는다.
아니, 누가 외국인이 지도에서 보면은, 아니, 뭐 하는 놈이지? 이러겠다. 저 사람 외국인 같거든요? <laughs> 아, 우리나라 사람인가? 어어어. 아, 뒤에 차가 5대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? 낙오자, 낙오자. 또 줄여주고. 그리고. 뒤에 낙오자 있어. 저 옆쪽으로 오는 거 보소. 야! 누가 새치기 하래! 두루루루루뚜. 아, 뭐야. 뭔지 모르지만 점프대가 있어! 난 점프를 하겠어! 다들 점프를 하도록! 흡! 나만 한 것 같은데? 야, 야, 경찰이라, 경찰, 경찰, 경찰! 뭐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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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경찰, 경찰, 경찰.
All units, priority
야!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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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니, 누가 감히 새치기를 해. 저 친구는 외국인인 것 같아서 냅두고.
잘 따라오고 있어. 좋아, 좋아. 우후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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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왜 저런 묵직한 네모난 차를 타고 다니지? 근데 저렇게 묵직해 보이는 차가 내 능력치보다 3배나 더 좋아요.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? 심지어 하나는 그거 아니야? 파츠 모아서 만드는 차? 야, 멋있다. 세 개가 똑같이 있으니까. 우와, 새쌍둥이네. 점점, 점점 약간, 그 뭐냐. 막 바위가 엄청 많아요. 약간 지형이 점점 변하고 있죠. 약간 내가 예전에 했던 게임 중에 로코사이클한, 뭐, 어머, 어머, 왜 이러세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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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세요. 양쪽으로 안 돼요. 이러면 안 돼. 안 돼. 아, 망함. 아, 내 차 점점 편해지고 있어.
브론즈도 아니야. 어휴, 아유, 험난했다. 제군들 괜찮은가? 가세. 몇 명이야 이게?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잠깐만요. 아니, 다들 너무 폭력적이야. 야, 폭력. 아, 왜 이렇게 안 와? 뭐야, 뭐야. 낙오자 뭡니까 지금? 대열 정리 안 합니까? 대열 정리 한번 합시다, 여러분. 아, 뭐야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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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뭐야, 방금. 뭐야, 방금. 아, 내 차 박살난 거 지금. 아니. 대열 정비 한번 하고. 가자! 왜 다른 애들 왜 킥을 해요? 다른 분이 먼저 오셨는데. 어? 야, 저거 과연, 오, 오, 와, 점수 차 봐. 점수 차 확 벌어진다. 오, 저렇게 점수가 몇을 먹고 있는지 바로바로 보이는구나. 엔진 소리요? 아, 제가 연타를 해서 그래요.
원래 이런데 제가 그냥 연타를 하면 이렇게 돼요. 아! 지금 쳤니? 뒤에 누가 나 친 것 같은데? 야, 태양의 힘을 받아! 아, 아, 좋다. 이게 한 장의 그림이지. 잘하는 애랑 미션이에요. 이분들 다 레벨 50이던데요? 어디 가는 거예요? 라스베가스요. 와, 엔진 소리 봐. 와, 와, 와. 아니! 아니, 이게 무슨 짓이야, 이게. 아, 저 뺑소니 아닙니까, 이거? 와봐. 지금 장난치십니까? 여기가 장난입니까? 갑시다. 뭐야, 뭐야, 옆에 뭐야. 좋아, 좋아. 괜찮아, 제군들. 내가 금방 따라잡겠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유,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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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, 진정해. 아유, 아유, 정비 한번 할까? 다 올 수 있지? 뭐야, 다 갑자기 스포츠카 됐어.
갑자기 내 차가 초라해진다. 우와. 뭐지, 나 혼자 된, 아, 잠깐만. <laughs> 나 혼자 된 것 같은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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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 오겠지? 아, 다 잘 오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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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줘서 감사합니다. 아니, 나는 성진님. 아니, 그래서 어쩌라고요? 왜 이렇게 사람이, 어? 아까부터 막 킥하라느니, 뭐 막 차가 호구라더니. 아, 사람이 왜 그래요? 야, 경찰, 경찰. <gasps> 후. 그냥 가. 귀찮아. 부릉부릉. 컬렉션이야? 아, 나보고 말한 건 아니구나. 내가 컬렉션을 다 먹을 리가 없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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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우, 누구야? 방금 친 놈 누구야? 야, 잠깐. 아! 야, <laughs> 잠깐만. 나와봐. 친 사람 두 명 나와봐요. 여기 나와봐. 처음 친 사람 한 명 나오고, 나중에 친 사람 나와. 야, 나중에 친 사람. 이 두 명이야, 지금. 장난합니까, 지금? 두 분. 갑시다. 아. 누구야! 아니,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? 브론즈도 못했어. 고고고고. 와, 뒤에 따라붙는 속도 봐. 격차 좀 벌어져도 금방 따라잡네. 아, 쉣. 아, 아, 쉣. 아, 아, 쉣. 아. 와, 아, 브론즈 했다. 아, 브론즈로 만족합니다. 살다 보면 브론즈일 수도 있지.
1 올려주지만 <laughs> 괜찮아. 부끄럽지 않아. 어우, 누구, 내가 친 거 같은데, 쏘리. 야, 저거, 라스베가스 불빛 아닙니까? 멀리서도 이렇게 보이다니. 오, 보여, 보여. 오, 모텔촌이요? 아니, 어떻게 라스베가스를 그런 거와 비교를 합니까? 네, 저 소녀예요. 왜 그래요? 여러분. 소녀 제라마. 야! 폭력은 안 돼요. 여러분 혹시 모바일 게임 아이돌마스터 신데렐라 걸즈 하는 분 있습니까? <laughs> 제 트위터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거 오늘 좀 해봤거든요. 그 프로덕션, 그러니까 길드 같은 거 하나 만들었습니다. 프로덕션 이름은 여고생이 좋아 이고요. 신청 가입 많이 해주세요. 아, 뭐야 이거. 라인 안 좋다. 거기 캐릭터 시부야 린 이쁘더라. 하지만 나는 미키미키가 좋은데 미키미키가 뜰 생각을 안 해. 한 미키미키 뜨려면 한 거기다가 불량행님처럼 한 스쿠패스에 막 10만원 질렀듯이 나도 그래야 될 것만 같은 느낌이야. 하지만 저는 그런 과금은 하지 않습니다.
조만간 시간 날 때, 아이돌 마스터 그거 한번 방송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모바일 그 선 있거든요. 그게 뭐 리듬 게임 같은 것도 아니어서 별로 프레임 잡아먹는 게임이 아니니까 플레이하는 거 보여줘도 되나 싶습니다. 지금 이 게임이요? 지금 이 게임은 더 크루고요. 제가 계속 말하고 있었던 건 아이돌 마스터 신데렐라! 아씨. 갑시다. 부릉부릉. 네, 안녕하세요. 그 신데렐라 걸즈. 아, 이거 누굽니까, 이거? 이거 방금 누굽니까? 어허. 자수하세요. 누구세요? 내 앞으로 다가와. 누구야? 방금 친 사람 누구야? 어? 이거 안 나와? 눈 감아! 눈 감고 앞으로 나와. 아, 그쪽입니까? 제 뒤에 있으신 분? 아이, 좀 갈아봐야겠어, 이렇게. 갑시다.